부드러움과 크림 진짬뽕의 기가 막힌 조합이 귓속에서 샹투스를 울리게 만드는 그냥. <laughs> 음! 음! 행복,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해. 짜잔! 크림 진짬뽕이랑 이게 채끝 고기 보여주려고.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 따라 따라다따라. 음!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 채끝과 크림 진짬뽕의 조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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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해. 너무 행복합니다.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진짜 너무 행복해. 이건 좀 두꺼운 녀석으로. 제가 저번에도 이거 진짬뽕 먹을 때 약간 그 뭐 스테이크 밀키트 이런 거랑 같이 먹었었거든요. 이거 소고기랑 궁합이 꽤 괜찮아. 음! 여러분들 고기 있을 때 크림 진짬뽕 한번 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뭔가 까르보 불닭이 너무 매워서 못 먹는 맵찔이들은 강력 추천합니다. 음! 그리고 이 고기 씹을 때마다 흘러나오는 육즙과 크림 진짬뽕의 조화, 조화가 아주 기가 막히기 때문에 투뿔 한우 채끝이에요, 여러분. 입 벌려 채끝 들어간다. 아. 부드러움과 크림 진짬뽕의 기가 막힌 조합이 귓속에서 어떤 그 샹투스를 울리게 만드는 그냥. 살짝 보이는 채끝의 이 피, 핏기, 이 핏기, 소고기 핏기. 캬! 아, 먹어봐. 왜 먹지를 못하니? 왜 먹지를 못하니? 왜?
살찌는 것만 아니면 솔직히 나 먹방 진짜 자주 하고 싶은데 살찌는 것 때문에. 아, <laughs> 죽인다 진짜. 어! 미쳐버려 그냥. 이게 사는 맛. <laughs> 이게 인생 사는 맛이지 이거. 아니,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이거. 어? 맛있는 걸 밥을 잔뜩 먹는 게 세상 행복이지. 채끝 등심 위에 크림 진짬뽕을 살짝 올려서 마치 초밥처럼. 역시 투뿔, 투뿔 한우는 다르긴 뭐가 다르, 다르다, 그죠, 여러분? 아, 내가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모르겠구나. 투뿔 한우는 뭔가 다르네요. 질기다? 그게 뭐지? 소고기가 질기다고? 말도 안 돼. 이렇게 부드럽고 육즙이 잘잘 흐르는, 흐르는 것인데. 투뿔 한우 한 마리가 요즘 천백만 원이라고요? 한우라고 해놓고 한우 아닌데 한우라고 붙여갖고 팔 수도 있잖아. <laughs> 걸리면 뒤질 것까지는 없어. 뒤지, 누가 죽여? 누가 죽여? 뒤지진 않지. 벌금이, 벌금이 세겠지만 뒤지진 않지. <laughs> 왜 죽여, 그걸, 그걸 죽이려면 뒤지, 뒤진다는 말이 너무 웃기네. 아, 우리 한우가 전부 제, 입, 제 뱃속으로 사라졌고요. 딱 양이 적당하네. 이거 하나에 채끝, 아까 그 한 덩이 딱 구우니까 양이 딱 맞네요. 따단! 잘 먹었습니다. 크림 진짬뽕 너무 맛있고 등심 한우는 말할 것도 없다. 행복한 저녁이었다. 끄덕.